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학부모님들이 우리 아이들과 즐겁, 어, 자, 이분 <laughs> 한산춤을 좋아하는 어느 선생님이에요. 어느 선생님인지 몰라요. 네. <laughs> 자, 어, 우리 여기 있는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재밌게 한산춤 춰보도록 해요. 할 거예요. 자, 어, 된 것 같아. 우와. 자, 앞에 보고 우리 선생님 보세요. 자, 이제 음악 나올 것 같다. 그치? 자, 이제 음악 나올 거야. 언제 나오나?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장이 깊은 골로 내 앉은 생이 내려온다. 봄은 얼숭덜숭 뿌리는 잔뜩 핫다리 넘고 그의 머리를 흔들며 전동 같은 앞다리 도마 같은 뒷발로 양기 찢어지고 세락 같은 발등으로 잔디 뿌리와 모래를 그치며 주홍이 벽 버리고 아리랑 하는 소리 하나리 무너지고 딱 툭 꺼진 듯 차례 정신없이 목으로 움츠리고 가만히 엎어졌다. 범 내려온다. 봄이 내려온다. 동림 깊은 골로 한진생이 내려온다. 그의 머리를 흔들며 양기 쭉 찢어지고 봄은 얼숭덜숭 뿌리는 잔뜩 밭다리 넘고 동네 같은 앞다리 종류 같은 뒷다리 하나 같은 발톱으로 얼굴 사람의 승격으로 잔디 뿌리와 모래 그치고 주홍 아이고 잘해
박수 많이 쳐주세요. 우리 친구들 잘했어요. 이제 들어가세요. 네, 우와, 너무 잘했어요. 우와, 진짜 멋지다.
태연 씨 어디 가세요? 배추랑 무, 무 뽑으러 가요? 옳지, 돌려. 옳지. 더 뺐다. 빠졌어? 오, 뺐다.
벌써 하나 됐어.
아, 하나나. 앙 깨물어봐. 맛이 없어? <laughs> 맛이 없어? 먹어봐, 조금. 앙 해봐, 앙.